안녕하세요. 주식단테사단 공모주 유튜버 공짜입니다. 오늘은 가온칩스 공모주에 대한 기업 분석을 해보고 종합평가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청약대어로 꼽히던 SK실더스가 청약 철회를 했는데요. 최근 몇 년 이래 SK 자회사 상장 철회는 난생 처음 봅니다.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상 썸네일도 꽁 대신 닭이라고 붙였는데요. 가온칩스가 꽁 대신 닭이 되길 바래봅니다. 가온칩스는 시스템 반도체 디자인 하우스 중 하나입니다. 시스템 반도체란 비메모리 반도체라고도 불리고 데이터 저장 기능을 수행하는 메모리 반도체와는 달리 데이터 연산, 제어, 처리 기능을 수행하는 CPU, AP와 같은 반도체입니다. 팹리스 기업에는 글로벌 기업인 AMD, 퀄컴, 엔비디아가 있고 파운드리 기업에는 우리가 잘 아는 삼성전자와 TSMC가 있습니다. 가온칩스는 팹리스 기업이 설계한 제품을 파운드리 생산 공정에 적합하도록 최적화된 디자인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가온칩스는 삼성과 ARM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로서 베스트 디자인 파트너상을 수상한 이력이 있습니다. 2021년 매출액 기준으로 가온칩스는 국내 시장 점유율 5.12%로 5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 약 15개 이상의 팹리스 기업들이 고객사로 있고 차량용 반도체, AI 반도체의 개발 비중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공모주 정보 요약이고요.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기관 경쟁률 1847대 1, 의무 보유 확약률 14.7%로 양호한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확약은 15일, 1개월, 3개월, 6개월 확약을 걸었습니다. 확약이 좋은 편은 아니기에 확약보다는 기관 경쟁률이 올해 공모주 중 1위였다는 점이 더 주목됩니다. 공모주 성패는 기관 확약과 기관 경쟁률, 일반 청약자 경쟁률 모두 중요하지만 확약률은 썩 좋지 않더라도 기관 경쟁률이 1500대 1이 넘었던 그동안의 공모주들 성과는 대체적으로 좋았습니다. 확약이 좋지 않더라도 기관 경쟁률이 월등히 좋게 나오면 청약도 대부분 흥행하더군요. 공모 개요를 살펴보시면 청약은 11일부터 12일까지, 환불은 16일이며 주관사는 대신증권입니다. 다음으로 자금 사용 목적입니다. 운영자금, 연구개발자금 등으로 쓰일 예정이고 자세한 내용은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무제표를 보시면 19년 매출 259억 원, 20년 170억 원, 21년 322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흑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21년부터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2배 이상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기업은 AD테크놀로지와 대만 주식시장에 상장된 기업 두 개인데요. AD테크놀로지는 시총이 2천억대인데 비해 글로벌 유니칩과 알칩의 시가총액은 각각 2조 원대입니다. 아무래도 규모 차이가 크게 납니다. 이를 바탕으로 산정한 PER을 보시면 이들 세 기업의 평균 PER은 36.42인데요. 시가총액과 매출 차이가 크게 나는 대만 기업 두 곳을 넣어 평균 PER을 높였다고 생각됩니다. 이 PER을 적용해서 평가시총을 2252억 원으로 계산했고요. 적용 주식수로 나눠 주당 평가가액은 19,379원이 나왔습니다. 할인율은 공모가 상단 기준 32.9% 적용했고 수요 예측 결과를 반영하여 확정 공모가액은 밴드를 초과한 14,000원으로 정해졌습니다. 상장 직후 유통 물량은 전체 주식의 28.65%이고 금액으로는 428억 원이며 기존 주주 비율이 11.24%입니다. 유통 가능 물량 측면에서 아주 좋다고는 못하겠습니다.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100% 등급 고객은 25,000주, 200% 등급 고객은 5만 주가 최대 청약 한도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온라인 고객의 경우 2,000원입니다. 대신증권에 배정된 물량은 50만 주이고 그중 반인 25만 주가 균등 물량입니다. 가온칩스에 대한 종합평가입니다. 저도 몇 년간 공모주를 하면서 현재는 기업 분석을 하여 공모주 영상도 올리고 있지만 분석을 하고 올릴 때마다 느끼는 점이 IPO하는 기업들 공모가가 참 비싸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최근 2, 3년간 진행한 IPO를 보면 공모 진행한 수십 개의 기업 중에서 리츠나 스팩주를 제외하고 공모가가 10,000원 이하인 기업들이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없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도 같은 생각을 했고요. 가온칩스도 개인적으로 고평가된 공모가라고 보는데 기관들의 생각은 다른가 봅니다. 시장 조성자들 판단이 저라하니 어쩔 수 없긴 합니다. 가온칩스의 공모 청약으로서의 장점은 기관 경쟁률 하나뿐이라고 봅니다. 유통 물량과 기존 주주 물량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관 경쟁률이 좋게 나왔으니 50에서 100% 시초가 형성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수익 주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챙기고 나온다. 저는 항상 이 원칙대로 매매 중입니다.
고평가된 공모가에서 따블이 나올 경우 더더욱 더 주가가 고평가되는 것이니 절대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하고 수익을 줄 때 얘는 매도하고 나오는 것이 지극히 맞다고 봅니다. 중장기로 길게 볼 것도 없다고 봅니다. 현재 글로벌 증시나 시장 분위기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이요. 단점 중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점유율 하락은 악재 요소입니다. 그리고 원스토어, 테린페이퍼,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1호와 청약 일정이 겹치는 것이 가장 뼈아픈 단점입니다. 나머지 IPO들은 기관 수요 예측 결과를 보고 비례 청약 선별을 잘 하셔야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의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